안녕하십니까, 서씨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이제 친구 장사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제가 디 마이너스 삼십일이라고 적었습니다. 이 친구가 한 달 정도 회사를 더 다니기 때문에 디 마이너스 삼십일이라고 적었고요. 정확한 오픈 시기는 칠월 달입니다. 오늘 십구일 날 상가 계약을 했습니다. 천만 원에 삼십팔만 원인 매장을 구했고요. 제가 원하는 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에 월세인 매장을 알아보라고 했는데, 제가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 같이 돌아봐 줄 수가 없어서 지역이 다른 곳에 하기 때문에 일단 할 수 없이 친구의 어, 센스와 자기 말로 다 돌아봤다니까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베스트를 뽑아서 어, 요 가게로 제가 어, 찍어줬어요. 그 친구는 이제 상가, 뭐 아파트 단지 앞에 이제 유명한 뭐 프랜차이즈도 많고 그런 골목 쪽에 이제 들어가는 방법이 첫 번째였고, 또 하나는 어느 곳이나 배달을 할 수 있는 중심에 딱 박힌 곳에 장사를 하는 게 두 번째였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이 아파트만 보고선 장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중심으로 가서 이 일 점 오 킬로미터 반경으로 원을 그렸을 때, 어, 전부 다 배달이 가게끔, 빠르게 가게끔 가운데로 가는 게 좋겠다 해서 가운데 쪽 상권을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사진을 보시면은 떡볶이집을 하던 자리고요. 뭐 이자랑 뭐 인테리어는 뭐 깔끔하게 아직도 잘 되어 있죠. 그리고 주방도 타일도 작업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식기세척기, 그리고 간택기, 설비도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간택기만 좀 더 큰 걸로 화구를 바꿀 예정이고, 나머지는 어 거의 다 쓸 예정이에요. 다 손을 봐서 다 쓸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비용은 천만 원 이하로 오픈을 하는 게 목표고요. 지금 권리금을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백을 불렀는데 제가 사백까지 깎으라고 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장사의 장자를 몰라요. 그래서 사백오십에 지금 거래를 했다고 합니다. 사백. 저한테 또 혼났죠. 사백에 하라니까 왜 사백오십이 하냐. 왜냐면 그 사장님은 어차피 이번 달이 또 지나면은 삼십팔만 원이 까지는 상황이에요. 사백십이만 원이 되겠죠.
그러니까 기다리면은 기다릴수록 그 사장님은 권리금을 더 못 받는 꼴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오백만 원이라도 받으려면은 빨리 거래를 해야 되는데, 분명히 내일 볼 사람이 있고 그 볼 사람 때문에 거래를 못 할 것 같다고 했는데 바로 다음날 연락이 와서 거래를 한 거죠. 그러니까 친구가 그거 오십만 원 아껴서 뭐 하겠냐라고 하는데 나중 가면 그게 큰 돈이 됩니다. 그래서 사백오십과 사백은 나중에 오픈했을 때 비용으로 따졌으면 큰 차이가 나요. 오십이면은 뭐 시로코펜이라든지 뭐 여러 뭐 부족한 부분을 수리할 때 써도 되고, 그래서 그 돈이 꼭 필요한 상황이 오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깎아서 들어가라. 아무튼 거래는 이루어졌고 이제 회사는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. 더 이상 다니고 싶어도 그만둔다고 했기 때문에 그만 다닐 수밖에 없고요. 친구뿐만 아니라 예비 창업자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. 주변 사람들의 반응 다 반대를 합니다. 전부 다. 그런데 유일하게 찬성한 사람이 저. 나머지는 다 반대를 했답니다. 도대체 그걸 왜 하냐? 어? 너 더 힘들어질 거다. 왜 사서 고생하냐? 그런데 저 혼자만 어, 해봐라. 어, 괜찮다. 너만 정말 성실하고 잘하면 괜찮다. 그래서 뭐 일 호 아닌 일 호를 해줬는데 뭐 이왕 뛰어들었으니까 잘 제가 도와줘야겠죠. 그래서 오픈하는 과정, 그리고 수익이 어떻게 나나, 그리고 같이 월 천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어, 그 친구의 목표는 월 오백만 원 벌어가기로 아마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를 하면서 같이 장사를 할 것 같은데, 그 유튜브 하기 전까지는 제 채널에서 계속 이제, 어, 같이, 어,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칠월 달에 오픈을 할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 이후로는 이제 칠월 달에 아마 칠월 오픈 전에 어, 몇 번 정도 더 이제 설명을 드리고 변해가는 과정을, 어, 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사진을 보시면은 요 상가를 얻었는데 깔끔해요. 나름 깔끔하고, 실제 이 상가를 안 얻고 공실로 들어갔을 때는 이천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고요. 지금 이 매장으로 왔을 때는, 어, 비용이 지금 백만 원 정도 더 잡고 있어요. 지금 사백오십에 권리금을 받고 설비를 인계 받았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수리해야 되는 부분, 그리고 모질라는 부분 백만 원 정도 더 지금 투자를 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천오백만 원 정도는, 아, 천사백만 원 정도는 세이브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돈이 들어도 좀 좋은 자리에 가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말해서 뜯어 말렸어요. 야, 너 망하면은 이천만 원 그냥 날리는 거다. 이천만 원 뿐만 아니야. 너 일 년 계약이 아니라 보통 이 년 계약을 해줘, 건물주가. 그럼 너 이 년 계약 동안 월세에 묶여 있어. 그 돈이 어마어마해. 삼십팔만 원 이 년 동안 내야 돼. 그렇기 때문에 망해도 손해 안 보는 곳을 찾아서 들어가야 된다. 계속 이걸 반복적으로 알려줬어요. 세뇌를 시켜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요 자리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. 월세가 조금 비싸긴 한데 시골이라 비싼 편입니다. 이것도 더 쌉니다, 진짜. 그래서 한번 진짜 성공하는 과정, 실패는 하면 안 되겠죠. 그 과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칠월 달에 오픈하니까 좀 기대해 주세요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